안녕하세요. HSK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팔월 HSK 육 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독해 삼 부분을 진행을 할 거예요. 제가 독해 삼 부분을 이제 매번 이렇게 진행을 해오면서 말씀드리는 것이 독해 삼 부분이 쉽다고 여겨지시는 분들이 많지만 믿는 독기의 발등을 크게 찍힐 수 있는 영역이 독해 삼 부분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삼 부분 강의할 때마다. 왜냐하면 이게 잘 이렇게 앞뒤가 맞으면 어, 한 두세 개 정도만 문제 풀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섯 개가 쫙 다 맞을 수도 있고요. 얘가 앞뒤가 잘 안 맞고 꼬이기 시작하면 어, 그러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꺼번에 다섯 문제가 연쇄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진짜로 믿는 독기에 발등 찍힐 수 있는 영역이라서 여러분들이 더 공부를 좀 많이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독해 삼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대충 내 감대로 풀어서 난 비교적 잘 맞추는데 집에서 문제집 풀 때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실전 시험 현장 가서는 요즘 시험 어렵잖아요. 난이도 자체가 좀 계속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막상 가면 독해, 믿었던 독해 삼 부분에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 강의 때 나오는 많은 포인트들을 정확하게 머릿속에 집어넣어야겠다 생각하시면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중 문제 볼 겁니다. 육 급 정도면요. 이론도 이론이지만 문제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것도 난이도 낮은 문제부터 난이도 높은 문제까지 골고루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사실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험 현장에서 체감 난이도도 높지만 요새 문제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문제로 접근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론 공부는 이제 적당히 하시고 문제 보시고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풀이 순서 체크하시고 출제 의도 핵심 전략 요 순서대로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적중 문제 볼 거예요. 화면 한가득. 그쵸? 아무래도 육 급은 그 지문 자체가 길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거를 다 꼼꼼하게 읽고 문제를 풀기에는 일 분당 한 문제꼴로 풀어야 된다는 우리의 현 상황에서는 다 읽을 수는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은 다섯 개의 빈칸이 있고 그리고 보기가 다섯 개가 주어진다라는 거. 그럼 우리는 뭐부터 봐야 되냐? 보기부터 먼저 봐야 된다는 거죠. 자, 확인을 하실 때 처음부터 다짜고짜 문장을 읽을 생각을 하지 말고 보기를 먼저 분석을 하면서 이 보기가 도대체 어느 위치에 어느 지점에 들어가야 되는지를 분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보기를 파악할 때 그냥 생각 없이 파악하시는 게 아니라 다 분석이 들어가야 돼요. 그쵸? 주어, 술어, 목적어 나눠가면서 제가 지금부터 A, B, C, D, E를 분석하는 걸 꼼꼼하게 살피시면서 앞으로 문제 풀 때 이렇게 분석이 들어가야겠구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봅시다. 보시면 有效的保护着로 시작을 해요. 효과적으로 보호를 하고 있대요. 그럼 여기서 봐야 될 게 일단은 이 문장이 완전한 문장인지 불완전한 문장인지부터 확인하셔야 돼요. 주어가 없어요.
그리고 아무리 내가 육 급이야, 중국어 공부 오래 했어, 그래도 육 급 지문 자체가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전문적인 문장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잖아요. 그럼 단어를 내가 해석을 하거나 문장의 이해도가 조금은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게 좋은 얘기하는 건지 나쁜 얘기하는 건지 정도의 뉘앙스라도 파악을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럼 保护着 하면 좋은, 有效的잖아요. 효과적으로 보호를 해준다는 건 긍정적인 측면에 대한 설명이구나. 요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 주술목해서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확인하고 긍정적인 내용인지 부정적인 내용인지 해석이 다 되면야 상관은 없는데 해석을 다 하지 못할 경우에는 그거라도 확인하자. 그거 보시고요. B 볼게요. 다 대명사가 일단 들어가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뭘까? 예, 正在面临瘫痪이에요. 여러분이 瘫痪이라는 단어를 몰라도 이 부스가 병, 질병에서 많이 쓰이는 부스잖아요. 그럼 부정적인 내용이에요. 그쵸? 이게 지금 마비에 빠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굉장히 지금 마비나 혼란에 직면해 있다라는 문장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럼 얘는 부정적인 내용이라는 거. C 볼게요. 그럼 얘는 주어, 술어, 목적어가 있죠. 얘도 주어, 술어, 목적어가 있었지만 대명사 확인하셔야 되고요. 海冰的反射率 키워드요. 자, 문장이 완전하게 갖춰져 있으면 키워드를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반사율에 대해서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키워드 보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 이것도 주술목이니까 키워드를 좀 볼게요. 冬季成冰过程释放的热能이에요. 수, 수식이 이렇게 들어가도 겨울철에 이러한 열 에너지는 또 뭐뭐 할 수 있대요. 그죠? 海洋降温을요, 减缓할 수 있대요. 해양의 온도가 떨어지는 걸 좀 완만하게 할 수 있다라는 얘기, 완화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요 확인하셔야 되고요. 뭐뭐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보시면 阻隔了 해서 주어가 없어요. 이 뜻을 몰라도 了가 붙었으니까 동사란 말이에요. 음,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일단 주어가 없고요. 대기와 대양 간의 能量, 에너지에 대한 얘기를 또 하고 있죠. 대기랑 대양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이 에너지의 교환을 막는다는 건데 보기만 봐도 아, 이거 지구과학 쪽 문장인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이제 문과 출신이기 때문에 이게 과학적인 지문들에 대해서 보면 어 이거 내용 자체가 이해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일 수도 있다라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근데 긴장하지 마시고 이제 이런 구조로 파악을 하는 거야. 긍정적인 내용인지 부정적인 내용인지 키워드가 적어도 아 뭐에 대한 열 에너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지 能量 에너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지 대기나 아니면 얼음의 그런 빙하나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정도만이라도 파악을 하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문제 풀어봅니다. 보기를 분석을 했으니까 이제 그 빈칸 앞뒤를 읽으면서 얘가 어느 지점에 들어가야 되는지 첫 문장부터 읽으면서 가는 거예요. 북극은 어쩌고저쩌고 한대요. 能够 조동사. 우리는 어려운 단어에 쫄지 말고 쉬운 단어로 우리가 최대한 내용을 유추를 하는 거죠. 좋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구의 그런 습도나 날씨나 온도 등을 적절하게 조절을 해줄 수 있어요. 그러나 역접이죠. 그죠? 앞에는 긍정적인 내용인데 그러나 全球变暖 정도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단어죠. 지구 온난화 때문에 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려운 단어를 굳이 해석을 안 해도 요 정도로 아, 앞에는 긍정적으로 이 조동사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能够가 나오면 긍정적인 거거든요. 아, 이 긍정적인데 그러나 지구온난화 때문에 안 좋은 내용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접속사 但 앞에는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으니 이 뒤에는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겠구나. 유추가 가능한 거예요. 일단은 이제 보기부터 앞뒤 맥락부터 보는 거죠. 자, 칠십칠 번 앞문장은요. 北极海冰이 나오고요. 覆盖 해놓고 海洋表面이 나와요. 근데 대기와 해수 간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자, 삼 번 볼게요. 문장 앞에서 시작을 해요. 그쵸? 아예 완전 시작하는 문장이잖아요. 그러면 주어, 술어, 목적어가 좀 주어라도 적어도 갖춰져 있는 문장이어야 됩니다. 자, 설령 여름철일지라도 열 에너지는 어디요? 반사가 된대요. 빈칸 앞뒤에 한 문장 정도는 읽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뭘 보호해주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반사 얘기가 나오네. 그러니까 키워드에 대한, 그리고 앞에 주어가 있는 문장이에요. 근데 A, B, C, D, E에서 완전한 문장이 몇 개 안 됐거든요. 그럼 이제 확 줄어들 수가 있죠. 우리가 답의 정답의 범위가. 그다음에 네 번째 이제 그 빈칸의 위치를 보시면 쭉 나와요. 겨울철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아, 막아준대요. 이걸 막아주고 또 약화시킨대요. 열 에너지의 방출에 대해서. 키워드 같은 거를 조금 보셔야 되죠. 그다음에 빈칸 뒷문장을 보시면 빈칸 앞이랑 뒷문장은 다 보셔야 돼요. 이 겨울철에 이거는 能 또 뭐 한대요? 체온을 보호해 줄 수 있다라고 전반적으로 그럼 이 문장은 아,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구나. 제가 아까 보기 얘기했을 때부터 이게 완정한지 불안정한지 그리고 이렇게 조금 과학적인 지문들, 내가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할 것만 같은 이런 과학적인 지문들은 적어도 내가 해석이 다 안 되더라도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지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지 정도는 우리가 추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조동사라던가 아니면 단어의 몇 가지의 단어만 가지고도 추정 가능하다라는 거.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아, 오 번까지 보고요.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계속 지금 여름철, 겨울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쭉 대비 특강의 독해 삼 부분을 진행하면서 상반되는 내용에 대해서 대꾸가 이루어지는 얘기를 거의 빠뜨리지 않고 항상 다뤄왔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름철 얘기를 막 하다가 이 烦恼를 기점으로 해서 相反이 나와요. 바로 빈칸 앞에. 그러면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 앞에 내용을 보니까 여름철에 어떻게 어떻게 돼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대량의 그런 에너지가 줄어든대요. 그죠? 관, 그, 缓解了什么什么上升이 나와요. 그럼 이거랑 반대되는 얘기가 나와야 돼요. 그죠? 缓解了上升이랑 반대되는 얘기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답을 넣어볼게요. 그럼 보시면 분명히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으니 뒤에 부정적인 내용이 나올 것이다. 근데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는 것이 딱 이 탄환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겠죠. 얘가 지금 지구 온난화 때문에 요즘에 기후 이상으로 인한 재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 관련되어 있는 문장들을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대기와 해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기와 대양에 대한 에너지 교환의 문장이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키워드로 유추를 가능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딱 이렇게 안 나오면 명확한 것들을 풀고 남은 것들로 끼워 넣어도 독해 삼 부분은 성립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얘는 뒤에 이제 치, 이거 칠십팔 번도 되게 명확해요. 반사가 나오는 부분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러면 C에 대한 반사율이 들어가는 부분도 여기 들어가야 되고 문장이 시작하는 부분에 있기 때문에 주어, 적어도 주어는 갖고 있는 비교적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칠십팔 번은 C로 또 명확하게 답을 갈 수가 있고 칠십구 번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긍정적인 효과에 대한 얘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保护者가. 근데 뒤에 또 긍정적인 효과가 나오고 열 에너지에 대한 언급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칠십구 번은 A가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접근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얘도, 얘도 왜, 왜 쉽냐면 이 반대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앞문장에서 이게 上升을 관제할 수 있으니까 降温, 온도가 낮아지는 것도 제노할 수 있다라는 거. 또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해놓고선 지금 맞춰서 가잖아요. 열에너지에 대한 설명, 열에너지에 대한 설명이 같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럼 정답은 명확하게 고를 수 있어서 앞에 조금 더 어려운 문제도 얘는 너무 명확하게 답이 다 들어가고 남는 걸 거기에다 넣으면 그러면 이 다섯 개가 쫙 다 맞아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문제를 이렇게 쭉 풀어봤는데 여러분 오늘 문제가 사실상 설명을 듣, 듣지 않고 문제를 풀면 아, 이거 되게 헷갈린다, 어렵다 할 수 있는 문제인데 사실상은 이제 아, 이러한 전략을 가지고 문제를 풀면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아, 보기를 이런 식으로 주어수로 목적어가 갖춰졌는지 확인하고 긍정적인 내용인지 부정적인 내용인지 확인하고 그리고 혹시나 뭐 겨울, 여름, 높아지고 낮아지고의 이런 상반 구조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但是나 不过와 같이 역접에서 앞뒤의 내용이 바, 반대되는 내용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사실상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였다라는 거. 문장의 구조 파악하는 거, 보기부터 구조를 파악해야죠. 제가 꼼꼼하게 해석한 게 아니었잖아요. 구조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긍정, 부정 파악하셔야 되고 대구 및 상반 구조에 유의하시면서 나가야 된다라는 거.
이게 오늘 문제뿐만 아니라 독해 삼의 대다수의 문제, 특히 조금 난이도가 높은 지문의 경우에는 지금 이 전략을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요. 오늘 배웠던 내용들 머릿속에 넣고 유사한 문제 좀 많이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이 여러분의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요. 이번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